그럼 이 시간 오늘의 본문을 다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25장 13절입니다. 신약 43페이지에 있습니다. 그럼 이 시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그럼 오늘 시간 6월 13일 화요일 새벽에는요, 본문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을 가지고서 이제부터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다 알다시피 이 새벽에 깨어 있다는 것은 참 쉽지 않습니다. 사실 누구든지 더 자고 싶고 거기다 겨울이라면 어떤 누구도 침대 밖으로 나오기 싫습니다. 이것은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님을 예배한다는 것은 영적으로 잠들어 있지 않고 항상 깨어 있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어떤 누구도 우리를 대신하거나 도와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각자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앞에는요, 신랑을 기다리고 있는 10명의 신부들이 나옵니다. 모두가 다 신랑을 진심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랑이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신부들은 모두가 다 기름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그런데요, 오직 5명만이 기름을 준비했고 기름이 없던 5명의 신부는 갑작스럽게 신랑이 올 때에 결국 신랑을 맞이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기름이 없던 5명의 신부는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 깨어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것은 오늘날 우리들의 신앙적 문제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들도 주님과 함께할 수 있는 혼인잔치에 참여하기 위해선 우리 주님이 오실 때까지 깨어있을 수 있는 영적 기름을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누구에게도 빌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가 영적 기름을 준비할 수 있도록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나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주변에 있는 주의 종이나 믿음이 좋은 사람들에게 자기를 대신해서 기도해달라고 부탁만 할 뿐 기도하지를 않습니다. 시간이 없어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은 항상 깨어 있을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누구도 우리를 대신하거나 도와줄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는 이처럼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입니다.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악한 사탄은 우리가 예수님을 맞이하지 못하도록 영적으로 잠들게 만듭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주님이 다시 오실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있는 그 장소 가운데에서 무엇보다도 깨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것을 우리 주님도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먼저 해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곧 늘 깨어 있는 것입니다. 바로 깨어서 충분한 기름을 준비하는 지혜로운 그리스도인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주님을 예배함으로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이것이 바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참된 지혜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새벽부터 계속해서 예배하심으로 충분한 기름을 준비하여 예수님이 오시는 날 천국잔치에 모두가 다 참여할 수 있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 오늘도 우리들 모두 귀한 말씀 들을 수 있도록 이 화요일 새벽 귀한 성전으로 우리의 모든 발걸음 인도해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참된 지혜가 무엇인지 깨우쳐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다 바쁘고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들 속에서 우리 주님 한 분만을 예배함으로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충분한 기름을 준비할 수 있도록 항상 영적으로 깨어있도록 성령 하나님, 주님의 귀한 백성들 한 분 한 분 도와주시옵시고 더욱이 주님이 기뻐할 수 있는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의 기름을 늘 준비하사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기뻐할 수 있는 참된 영적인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이곳 호주 땅 그리고 우크라이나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개하오니 거룩하신 주님의 보혈로 덮으사 이 모든 나라들 정결케 하여 주시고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여 주시며 무엇보다 전쟁의 위험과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에서 더욱더 승리하며 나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은 아시오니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귀한 백성 한 분 한 분 그 마음의 소원 응답하여 주시고 오늘도 오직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축복의 통로들 삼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